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포인트 구 번 등위절 접속사 and의 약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 한국 분들이 뭐 저도 역시 말을 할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이 and를 그냥 한국어 발음처럼 and and 하는데 and and 하지 마시고 원래는 발음 기호가 이렇죠. 예. 일음절입니다. 모음 발음 기호 하나가 하나의 음절입니다. 그런데 단독으로 발음할 때는 이 d 발음이 살짝 들리긴 합니다만 실제 다른 말들과 이어서 연음이 될 때에는 이 D 발음이 보통 탈락합니다. 그리고 더 약하게 발음될 때는, 자, 지금까지 모든 모음들이 다 강세를 받지 않을 때 schwa sound로 이렇게 바뀌는 어, 현상들을 보셨습니다. 관사 on처럼도 역시 발음이 될 수 있죠. 자, than 같은 경우에도 지시적 개념으로 쓰기 때문에 뭐 뭐 보다의 뜻이죠. 어, 강세를 두지 않을 때 이 than 발음이 날아가고 이것도 역시 and on처럼 발음되고요. 또 and도 아까 방금 말했듯이 and 그리고 on처럼 발음될 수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빨라지거나 어, 강세를 안 받는 경우에는 똑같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앞뒤, 뒷뒤 또는 앞뒤라는 뜻으로 쓸 때 우리 back and forth인데 여기도 지금 자음으로 시작되는 F 발음으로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발음이 이렇게 해서 날아가죠. 그래서 back and forth고 더 심해지면 K 발음과 이렇게 되면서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앞 뒤로 또는 앞 뒤가 되겠죠. 여러분 다 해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한번 다시 시작. Back and forth. 다시 시작. Back and forth. 자, 이쪽에 앉은 학생 시작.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그렇죠. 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엄마 아빠죠. 그래서 mom, mom and dad 그리고 mom and dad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걸 dad를 dad라고 하시면 이음절이 돼요. 모음 발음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dad, dad, dad 해서 mom and dad. 자, 세 번만 읽어볼까요? 시작. Mom and dad. 시작. Mom and dad. 시작. Mom and dad입니다. 그 다음 위 아래 여러분 어, 노래 제목 위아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And 발음과 on 발음이죠. 그래서 up 원래 이 발음에서요 발음이 붙습니다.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여러분, up and down 위아래 그러면은 어 한인가요? 그 가수, 예, 예. 한이를 생각하시면 요즘 젊은 친구들이고, 예, Up and Down 해가지고 윤미래를 생각하시면 옛날에 그 윤미래라는 가수가 부르는 Up and Down, Up and Down 하는 그런 곡이 있었죠. 예, 그걸 생각하시면 약간 이제 조금 나이가 삼십 대 이상인 분들이더라고요. 예, 물론 뭐 다 젊은 분들이지만, 자, 다 같이 Up and Down 다시 시작. Up and Down 시작. Up and Down 세 번만 시작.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입니다. 다음, 자, 문장 속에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속에서 보시면, 자, 첫 번째, 자, come and look 이래 있죠. 와서 봐라. Come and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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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and look. 그래서 and on이니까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Come and look, 시작. Come and look. 자, 이건 on으로 발음해서 시작. Come and look, come and look. 자, 한 번 더 시작. Come and look. 한 번 더 시작. Come and look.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입니다. Joy and peace죠. 기쁨과 그리고 평화를 줘요. Joy and peace. 자, and 발음으로 보셔도 되고 on 발음으로 보셔도 되고. 그래서 joy and, joy and, joy and 둘 다 가능하겠죠? 자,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그는 줍니다. 기쁨과 평화를 우리의 삶에. 그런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 예. 자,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시작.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시작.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Peace is 발음과 in 발음 있죠. Peace in. 그 발음 또 강하게 되면 약화시키면 I음이 또 schwa 발음 바뀌니까 peace in our life 해야 되지만 peace in our life 또 가능합니다. 자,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시작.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시작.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시작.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시작. He gives joy and peace in our life. 그 다음 I just need her에서 need to니까 D나 T 발음입니다. 이게 날아가겠죠? 자, 그리고 모음과 모음 사이니까 또 T 발음도 R 발음 변하고 부정사나 전치사 to는 강하게 발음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또 강세를 받지 않기 때문에 schwa sound로 변합니다. 그래서 I just need to에서 I just need her가 되고요. Run in 이죠. 여기에 run in and D 발음 날리고요. 또는 심한 경우에는 on까지 될 것이고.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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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붙어요. 그럼 run in and out, run in and out, run in and out, run in and out 되겠죠. 그래서 run in and out. I just need a run in and out. 시작. I just need a run in and out. 무슨 뜻이냐면 뛰어들어오고 뛰어나가다니까 난 좀 뛰어들어오고 뛰어나갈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오늘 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오늘 좀 들락날락거려야 됩니다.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오늘 바빠요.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런 식의. 자, I just need a run in and out. 시작. I just need a run in and out. 시작. I just need a run in and out. 입니다. 조금 더 심하면 이 I음이 또 schwa 발음이 되고 다 붙기 때문에 러, 너, 너, now까지 발음이 나요. Run in and out. 좀 더 빠르게 발음되면 run and out. I just need a run and out. 시작. I just need a run and out. 시작. I just need a run and out. 다음 네 번째 문장입니다. Toss and turn all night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예, 구어체에서 주로 많이 쓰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밤에 잠 못 자고 어, 깨었다가 뒤척이는 그런 건데, 한자말에 전전반측, 오매불망 뭐 이런 어, 성어가 있죠. 자, I ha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 아까 이 ing 발음 이렇게까지 발음하는 거 보셨죠? 그래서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 and 그 다음에 on까지니까 I've been이 붙습니다. 유사자음으로 유성음 무성음의 차이 아시죠? 그래서 이 부분의 발음이 날아가고요. I've been인데 I've been에 해대고 힘 빼면 I've been까지 발음날 수 있죠. 그래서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인데 힘 빼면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까지 여기 in 발음에서 on까지 되겠죠. 그래서 turning, turn은 둘 다 가능해요. 그래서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까지 발음 날 수 있습니다. 자, 시작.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 한번 더 시작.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 시작. I've been tossing and turning all night죠. 자, 다섯 번째. 자, 우리나라 학생들이 자기 소개를 영어로 할 때 저는 뭐 어디 어디에서 태어났어요 까지는 있는데 어디 어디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까지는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울산에서 태어났으면 I was born in 울산까지는 나오는데 울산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까지는 학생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자, 붙이면 여기 and에 붙여서 be raised죠. 양육되어지니까 태어나고 양육되어진 right here고, 자, 울산이면 in 울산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born 다음에 and on 될 겁니다. 뭐 d는 날아가니까. 그래서 born and 또는 born and raised in, raised in, raised in 울산. 그래서 I was born and raised in 울산. 울산에서 나고 자랐어요. 시작. I was born and raised in 울산. 시작. I was born and raised in 울산. 한 번 더 시작. I was born and raised in 울산. 자, 이쪽 친구 친구들 시작. I was born and raised in 울산. 예, 좋습니다. 그다음 생사의 상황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순간이에요. 근데 life 뒤에 발음이 and on 되니까 life and death situation인데 이 death의 th 발음도 어때요, 여러분? S 발음과 겹쳐서 유사자음이에요. 그렇죠? 자, 유사자음도 겹치면 탈락한다 그랬죠. 동화되어서 앞부분 날리면 됩니다. 그래서 death situation이 아닌 death situation이 아닌 death situation. Life and death situation. 자, 붙이면 it's a life and death situation. 시작. It's a life and death situation. 자, it's 빼버리고 시작. Life and death situation. 시작. Life and death situation. 한 번 더 시작. Life and death situation입니다. 자, 그다음 칠 번 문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에 보시면 자, 교통체증이다 하는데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는 거. Stop and go traffic. It's stop and go traffic in 삼산 로터리 하면 삼산 로타리에서 막혀요가 되겠죠. Stop and go traffic in 서면 하면 서면에서 막혀요가 됩니다. Stop and go traffic. Stop and go traffic. T 발음에 and on 돼서 stop and go traffic. It's stop and go traffic in 삼산 로터리 이렇게. 다음 Susan is 이 발음에서 저 발음과 shy 이 발음에서 유사자음으로 겹치죠. 그래서 Susan shy not very talkative. Susan shy not very talkative. 자, 세 번만 시작. Susan shy not very talkative. 수전은 수줍고 말수가 매우 많지 않아요. 입니다. 말수가 적어요. 됩니다. 자, shy나 not very talkative나 같은 말이죠. 서로 반대로 표현하고 있으니까. Susan shy and not very talkative. 시작. Susan shy and not very talkative. 한 번 더 시작. Susan shy and not very talkative. 다음 자, come up and see. 원래 come up 하게 되면 모습을 나타내다, 등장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와서 모습을 드러내고 나를 한번 보지 sometime입니다. 이게 s가 빠졌네야 되는데. 자, 언제 한번 와서 얼굴 한번 봐요 이런 뜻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Why don't you come up and see me? Why don't you come up and see me? Come up and see, come up and see somebody 하면 누구누구를 와서 만나다가 됩니다. 그래서 자, 내 만나러 한번 와 이런 또 자, 친구하고 갑자기 통화하다가 야, 얼굴 한번 봐야지, 이번에 한번 보러 온나? 어? 술 한잔 마시게 이런 말 하죠, 그죠? 남학생들은. 자, Why don't you come up and see me? 시작. Why don't you come up and see me? 시작. Why don't you come up and see me? 와서 만나다가 come up and see. 물론 다른 표현도 많습니다만. 자, please come up and see me sometime next week. 그러면 와서 한번 봐야지. 다음 주쯤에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come up and에서 come up and see, come up and see. 세 번만 읽어볼까요? 시작. Come up and see, come up and see입니다. 다음 Would you go out and get? 자, go out and get인데 여기도 go out and 이 발음 날리고 on get이죠. 자, T가 모음 모음 사이에서 R 발음 바뀌고 go out and 이죠? 자, go out and get. 나가서 사다 됩니다. 여러분, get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사는 뜻으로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사업 밖으로 사다, 얻다, 받다, 구하다. 물건을 사다, 물건을 얻다, 물건을 받다, 물건을 구하다. 어떻게? 사업 밖구. 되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go out and get 하면 나가서 사다, 나가서 받다, 나가서 구하다, 나가서 얻다가 됩니다. 자, 우리가 동생에게 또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자, 얘야 나가서 맥주 한 병 사온나 라고 할 수 있죠. 예? 미성년자가 아닌 아들이면. 그래서 go out and get a beer 그러면 맥주 한 병 사가오세요가 됩니다. 나가서 맥주 한 병 사라. Go out and get a bottle of beer. Go out and get a bottle of beer. 그래서 go out and get입니다. Would you go out and get it for me? 내 대신에 그걸 나가서 사오겠니? 이 말입니다. 자, go out and get it for me. Go out and get it for me. 자, go out and get. 자, 시작. Go out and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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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Would you go out and get it for me? 시작. Would you go out and get it for me? 시작. Would you go out and get it for me? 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십 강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인트 십 번에서 예, 수고하셨습니다.